불교에서는 가족이 악연인 이유를 여러 가지 개념과 가르침을 통해 설명합니다. 이는 주로 인연과 업, 그리고 무상의 개념과 관련이 깊습니다. 인연과 업의 법칙. 불교는 모든 것이 인연에 따라 발생하고 사라진다고 봅니다. 가족 역시 다양한 인연이 빚어진 결과로 만났으며 이 인연들은 서로의 업에 따라 형성됩니다. 가족 간의 관계는 종종 업에 의해 결정되며 때때로 과거의 업으로 인해 고통스럽거나 원한이 얽힌 악연이 될 수 있습니다. 업적의 작용. 가족 관계에서 나타나는 갈등이나 고통은 과거의 업에 의해 형성된 것일 수 있습니다. 한 명이 선업을 쌓으면 다른 이와의 관계가 좋아지지만 악업이 쌓이면 고통과 원한이 쌓이게 됩니다. 가족 사이에서 반복되는 갈등은 과거의 업장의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무상과 소멸의 법칙. 불교는 모든 것이 무상하며 영원하지 않음을 가르칩니다. 가족 구성원도 언젠가 떠나거나 변화하며 집착과 애착이 집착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집착이 강할수록 이별이나 상실에 대한 고통도 커지며 이는 가족에 대한 악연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자기중심적 집착과 깨달음. 가족에 대한 강한 집착은 자기중심적 욕망과 연결되어 있으며 이는 깨달음을 방해하는 장애물입니다. 불교에서는 집착에서 벗어나 무상함을 받아들이고 모든 존재와의 평등한 연관성을 이해하는 것이 해탈에 이르는 길이라고 가르칩니다. 이 모든 가르침을 통틀어 볼 때 가족이 악연인 이유는 과거의 업과 인연 그리고 집착과 쾌락에 대한 욕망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고통과 갈등이 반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악연도 깨달음을 통해 점차 변화시키거나 해소할 수 있으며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찾는 길은 집착을 놓고 자비와 지혜를 키우는 데 있다고 가르칩니다. 이와 같은 불교적 관점은 어느 정도 상징적이며 현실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실천적 가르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